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집은 꿈도 못 꾼다. 작년 뭐 신혼부부 청약 경쟁 쏠림 평형을 보니까 역시 육십 제곱 이하가 대세가 되긴 했습니다. 삼십 점 이 대 일. 반대로 전용 팔십오 제곱 초과는 칠 점 사 대 일, 약 네 배 정도 증가한 추세를 볼 수가 있겠죠. 그만큼 지금 뭐 결혼하는 세대도 없고, 결혼을 해도 자녀를 낳는 세대도 없고, 한국의 인구 감소는 뭐 거의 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게 아니라 기하급수적으로 줄어가는 그런 어떤 상황 속에 있으니까 지금 주택시장 지형도도 완전히 지금 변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뭐 옛날에는 뭐 거거익선이라고 티비 크기가 크면 좋고 아파트 평수 크면 더욱 좋고 이런 어떤 이 분위기가 많이 했었는데 이제 완전히 거꾸로 가는 그런 어떤 시대가 됐다는 얘기죠. 아파트 평형의 대형화, 이제 괴멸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는 것 같고요. 공룡 시대가 뭐 거의 뭐 혜성의 충돌에 의해서 뭐 멸망을 맞아, 맞았듯이 지금 한국의 자산시장, 특별히 대형 아파트 시장은 지금 자본시장의 대변화라는 어떤 혜성에 거의 직격탄을 맞고 있기 때문에 이게 기본적으로 회전율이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아파트 자체가 한국에서는 안전자산이라고 지금 인지가 되어 있었고, 뭐 거의 뭐 골드바와 비슷한 어떤 환금성을 가지지 않았습니까? 일단 서울에 있는 아파트 무조건 매물시장에 내놓으면 누군가가 그냥 낚아채는 거, 빛의 속도로 낚아채 갔었는데 이게 완전히 달라졌다는 얘기죠. 매물을 내놔도 이게 집이 안 팔려. 그냥 일 년, 이 년, 뭐 하세월 계속해서 시간이 흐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전개가 되고 있다는 얘기는 역시 아파트 시장의 평수가 소형화되고 있다. 그만큼 지금 가격 부분이 어마무시하게 지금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서울의 아파트 평균 분양가가 십삼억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 혀를 내두르죠. 서울 아파트가 분양가 상한제 뭐 오 년 전에 시행했던 당시에만 해도 지금 칠, 팔억 정도 했던 서울 아파트 분양가가 거의 십삼억, 십사억 정도 할 정도니까 사람들이 이제 팔십사 제곱을 더 이상 국민청약평형이나 부르면 안 돼. 아니 <laughs> 누가 현금 십억 이상 그냥 짱 박아놓고 어 내가 팔십사 제곱 국민평형 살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고금리 시대 대출도 팍팍하고 지금 자금 회전도 제대로 안, 안 돌아가고 뭐 고점에 아파트 물린 사람들은 그 아파트 내놔도 누가 사줄, 사줄 사람이 없다는 얘기예요. 환금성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이 아파트 시장에서 팔십사 제곱 분양가가 십억 넘어가는 모습 보면서 뒷목 잡고 쓰러지기 일순데, 뭐 당연히 수요는 육십 제곱 이하의 평균 청약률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평균 경쟁률이 백육십 대 이를 기록할 정도인데, 지금 이런 상황이 계속 지속이 된다면 역시 지금 자본시장의 변화, 환율과 금리의 어떤 시계추처럼 왔다 갔다 하는 부동산 자산시장의 대변화는 이런 어떤 환율과 금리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뭐 환율이 천삼백 원대로 살짝 내려갔다가 다시 천사백 원대로 올라섰는데, 환율 급락 배경은 뭐 일단 미중 관세 협상 가능성 뭐 높아질 것 같다라는 분위기가 지금 고조가 되고 있고요. 한국과 대만 통화 모두 절상할 가능성이 높아서 그만큼 원화 가치가 어느 정도 좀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죠. 천사백이 원을 지금 찍고 있는데, 하, 이게 지금 미국 국채가 지금 폭락해서 이게 국채 부분이 해결이 안 되면 국채 금리가 올라설 수밖에 없기 때문에 환율도 동시에 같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아무리 뭐 환율에 대한 어떤 장밋빛 전망을 내놓는다 하더라도 이게 앞으로 환율 정국은 그닥 그렇게 낙관적으로 전망할 그런, 그런 모습은 제대로 보여주지 않고 있거든요. 일단 뭐 위안화 기준치 일 달러에 영 점 영사사 퍼센트 위안화가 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위안화와 함께 어떤 궤적의 모습을 그릴지 이 원화도 한번 계속적으로 살펴봐야 하는 건 앞으로 부동산 시장에 굉장한 어떤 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이와 발맞춰서 그렇다면 대출 파이 좀 줄이고 고금리의 영향을 좀 벗어나기 위해서는 늘 언제나 우회로를 좀 노려야 되는데, 이번에 엘에이치에서 공가세대 일반 매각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이 공가세대 일반 매각이란 십 년 아파트 임대한 후에 분양 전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분양 전환하는 아파트를 내놨다는 얘기인데, 이게 이제 엘에이치의 어떤 임대 정책에서 이제 어느 정도 임대로 돌린 다음에 십 년이 지난 다음 우선 분양권을 주는데 거기에 살던 사람들이 이걸 거부하고 나가면 공가세대가 발생할 거 아닙니까? 그걸 이제 파는 그런 어떤 정책인데, 이번에 그래도 나름 경기권에서 서울 인접성이 좀 좋은 곳들이 나왔습니다. 수원 인계동, 인계동 하면 뭐 수원의 좀 중심지라고 할 수가 있는데, 래미안 노블 클래스 뭐 오구 제곱이 오억대로 나왔어요. 하, 이게 십 년 지났는데 오억대라. 조금, 조금 이게 망설여지는 그런 어떤 부분이 있고, 일단 래미안이라는 어떤 브랜드를 달았다는 그런 또 뭐 강점은 있죠. 수원 시청역이 좀 인접한 그런 어떤 아파트 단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좀 한번 들여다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수원 화서역 또 블루밍 푸른숲에서 사억 칠천, 여기도 일단은 오구형으로 나왔는데요. 사억대.
뭐 입지를 보시면 블루밍 푸른숲 아파트가 화서역하고도 좀 굉장히 좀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역세권 아파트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수, 수원에서 화서역하고 좀 이 어느 정도 입지적 접근성을 갖춘 아파트 일단 뭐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양, 안양도 뭐 서울권하고 또 가까운 어떤 경기권 아니겠습니까? 안양 석수 코오롱 하늘채 역시도 오구제곱이 사억 구천에서 오억 선으로 나왔다. 그래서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많은 사람들이 오구제곱에 선호할 수밖에 없는 건 이렇게 어느 정도 그래도 분양가를 좀 낮출 수 있는 경쟁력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번에 엘에이치 공가세대도 거의 뭐 오구제곱이 나왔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안양 석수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도 역시도 안양역하고도 좀 접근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곳이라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안양 석수 하우스토리 역시도 여기는 칠일제곱, 오구제곱, 팔사제곱으로 나왔네요. 그래서 사억대, 오억대, 육억대, 팔사제곱은 조금 가격이 높다. 원래 안양 아파트가 과천하고도 좀 접근성이 있고 또 서울하고 또 바로 연결될 수 있는 경기권이라서 좀 가격대가 높은 편입니다. 여기 이 입지를 보시면 석수역하고도 좀 가까운 그런 어떤 입지를 가지고 있고요. 아파트 단지 뭐 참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파크 역시도 안양역하고 접근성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아파트 단지 역시도 뭐 일주문이 이렇게 서 있네요. 그리고 오산세교 이 단지 세마역 에듀파크 역시 오산세교는 뭐 거의 삼억대, 인프라 시설이 지금 뭐 신도시이기 때문에 제대로 좀 형성이 안 돼 있죠. 불편한 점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하고도 좀 접근성이 좀 떨어져 보이는 그런 어떤 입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억대로 나왔습니다. 근데 가격 면에서는 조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은데 조금 선호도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산세교 오 단지 센트럴파크, 오산세교 십이 단지 세교 서희스타힐스도 삼억대 아파트로 나왔네요. 일단 여기 주의할 게 현장 계약만 가능합니다. 여기 내가 한번 알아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일단 현장에 방문하셔서 뭐 잘 필터링을 해보시고요. 별도 보수공사가 없습니다. 십 년 살던 집을 내가 그대로 인수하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이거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일단 조건은 좋습니다. 주택 소유 여부 관계없이 유주택자도 가능하고 소득 자산 요건 필요 없고 거주지역 필요 없고 신청자의 청약저축 가입 여부 필요 없고 과거 당첨 사실 여부 따지지 않습니다. 뭐 이런 규제가 없는 건 뭐 아주 좋은 점인 것 같고, 일단 뭐 잘 살펴보시려면 사전 개방을 하는데 수원 안양은 오월 십이일, 그리고 오산은 오월 이십일. 직접 가서 내 두 눈으로 확인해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일단 분양전환 아파트는 주택 노후화 그리고 하자가 있는 그런 어떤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절 보수 안 해줍니다. 그대로 떠안는 조건이기 때문에 그래도 주변 시세와는 조금 싼 그런 어떤 가격으로 나온 것 같은데, 시세 비교를 좀 잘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일단 신청 자격은 계약일 현재 국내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의 성년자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유주택자가 가능하다는 게 좀 또 예외적인 어떤 그런 부분이 있네요. 계약금, 융자금, 잔금, 관리비, 예치금 별도로 납부를 하고 계약 체결일로부터 구십 일, 그러니까 세 달 이내에 자금을 해결해야 되는 그런 또 면도 있어요. 빨리빨리 자금을 돌려야 하는 또 부담도 있습니다. 아무튼 잘 들여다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이런 공가세대 외에 또 줍줍 경쟁률이 뭐 날이면 날마다 뭐 높아지고 있는데 디에이치 퍼스티아 아이파크 뭐 백일만 명, 감일 푸르지오 마크베르 오십칠만, 세종 한신더휴 리저브 이십사만, 래미안 원베일리 삼만, 세종 린스트라우스 사십삼만 정도의 어마무시한 지금 무순위 경쟁률을 찍고 있죠. 그만큼 지금 분양가가 엄청나게 높아졌다는 사실을 반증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동탄 롯데캐슬에서 무려 네 채 정도의 무순위 줍줍이 나올 것이라는 소식이 들어와 있는데 여기 규모가 거의 천 세대에 가깝고요. 사십구 층, 오십 층 전형적인 어떤 주상복합 형태의 아파트 단지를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나왔을 때는 거의 뭐 다섯 세대 정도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뭐 두 세대, 두 세대는 뭐 일단 두 세대는 신혼특공으로 빠졌었으니까 전국은 한 세대가 나왔고 또 동탄 거주자 두 세대 나왔기 때문에 서울, 경기, 인천에 사시는 분들은 뭐 한 세대 이렇게 목이 메어서 막 <laughs> 엄청나게 간절한 마음으로 하셨을 건데 이번에는 거의 뭐 네 세대 정도 나오니까 그래도 확률은 좀 높일 수 있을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일단 여기 뭐 분양가가 굉장히 매력적이죠. 사억에서 육억대로 형성이 돼 있고 일단 팔십사 제곱이 지난번 한 채와는 달리 이번에 세네 채 정도 나올 것으로 예정이 되기 때문에 아파트 가격이 사억 팔천으로 지난번에 백일 동 사천사백사 호가 나왔었죠. 동호수는 확실하게 모르겠지만 뭐 그래도 로열층에서 나온다는 소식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사억 팔천 정도면 그래도 지금 동탄 뭐 아파트 가격이 얼만데, 뭐 삼성전자가 확실히 지금 뭐 업력이 조금 업황이 좀 약화돼서 좀 집값이 빠지는 경향이 있지만 그래도 동탄역과 딱 붙어있는 그런 입지라면 상당히 좀 더욱더 반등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 육십오 제곱, 팔십사 제곱, 백이 제곱에서 나올 예정입니다. 육십오 제곱 같은 경우는 소형평수인데 삼억 육천, 팔십사 제곱은 사억 칠천, 그리고 백이 제곱은 오억 칠천 정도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 있겠습니다. 지금 뭐 스물일곱 평, 그러니까 육십오 제곱은 매물이 십이억 정도 나오고 있죠. 분양가는 삼억. 거의 뭐 세종 분양, 분양가하고 거의 비슷하네요. 네 배 정도 싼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팔십사 제곱은 사억 칠천이기 때문에 팔십사 제곱 지금 매물이 십육억 칠천합니다. 그러면 뭐 거의 뭐 십이억 정도.
어마무시한 어떤 분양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전세가는 칠억 정도 하고요. 사십일 평, 그러니까 백이 제곱은 분양가가 오억 칠천인데 여기 매물로 나온 가격이 이십일억입니다. 이것도 거의 네 배죠. 그러니까 동탄 롯데캐슬은 분양가 대비 거의 네 배 정도 올랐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전세가가 칠억 정도이기 때문에 충분히 삼억, 사억, 오억 정도의 분양가를 쳐낼 수 있는 무순위 줍줍이 될 수가 있겠다. 일단 뭐 기본형, 확장형, 뭐 평면도 괜찮아 보이죠. 침실 네 개로 구성이 돼 있고 드레스룸이 있다라는 것. 굉장히 좋은 어떤 평면 구성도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일단은 뭐 동탄역과 굉장히 가까운 그런 어떤 위치를 에, 점하고 있기 때문에 뭐 동탄캐슬 오피스하고도 좀 딱 붙어 있는 그런 위치고요. 일단 동탄역이 지금 한가한 어떤 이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좀 쾌적하게 서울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고, 올해 또 이제 이 동탄역에서 강남 쪽으로 또 뚫리는 지티엑스 에이가 다시 또 개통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탄력을 받을 가능성도 아주 많아 보이죠. 아무튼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오십구 제곱, 그러니까 육십 제곱 이하의 많은 수요가 몰린다는 것 자체가 대형 아파트 시대의 괴멸 시대를 지금 이미 그 궤적대로 가고 있다. 좀 작지만 가성비가 있는 곳들 위주로 또 공략을 하신다면 뭐 아주 좋은 기회를 맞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국민평형이라고 부르는, 아니 국민평형이면 <laughs> 가격이 국민, 국민평형스럽게 나와야지. 십삼억 뭐 이상으로 나와버리면 이건 뭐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팔십사 제곱으로 선상해서 오십구 제곱도 뭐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가족수가 그렇게 많지 않다면 굳이, 굳이 팔십사 제곱 고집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고층 대형 아파트의 화석화는 가속화될 듯 보입니다. 그래서 너무 평수에 뭐 올인을 해서 대형 평수 쪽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가성비 일단 작아도 나름대로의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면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내 집 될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아무튼 이런 저런 여러모로 뭐 나와 있는 틈새와 우회로를 잘 살피신 다음에 뭐 하나하나 각계격파 해나가신다면 아주 좋은 기회 찾아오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대형 아파트 괴멸 시대가 지금 이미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고층 아파트, 랜드마크, 뭐 거거익선, 크면 클수록 평형이 뭐 더욱더 차익을 불러일으킨다라는 그런 시대는 이미 다 갔습니다. 왜? 금리가 너무 높아. 그리고 분양가가 너무 천정부지로 올랐어. 환금성이 떨어지는 아파트, 그것도 대형 평수를 물고 있을 가능, 뭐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작지만 가성비로 집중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 공가세대, 그리고 무순위 줍줍, 뭐 공공분양, 또 여러모로 경매로 나오는 것들 두루두루 살피시면서 또 구축 하향세도 잘 면밀히 좀 살펴보시면서 기회를 잡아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